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IoT 제품의 PCB 회로 개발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, 바로 데이터 전송 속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? 제품의 성능과 효율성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거든요. 자, 그럼 주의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를 함께 살펴볼까요? 더 많은 팁과 노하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첫 번째, 제한된 환경을 고려해야 해요. IoT 기기들은 대부분 제한된 환경에서 작동하잖아요. 그래서 데이터 전송 속도를 설계할 때 이걸 꼭 생각해야 해요. 예를 들어 너무 많은 데이터를 한꺼번에 보내면 네트워크가 막힐 수 있어요. 그러면 데이터가 늦게 도착하겠죠? 그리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이런 경우엔 지연 시간을 최대한 줄여야 해요. 두 번째, 전력 소비와의 균형을 맞춰야 해요. 데이터를 빨리 보내면 좋겠지만 그만큼 전력도 많이 먹어요. IoT 기기들은 대부분 배터리로 작동하니까 이게 큰 문제가 될 수 있죠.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데이터 전송 속도와 전력 소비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해요. 데이터 압축 기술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하지만 압축하고 푸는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고 처리해야 할 일이 많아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 설계가 필요해요. 네트워크 상태가 좋지 않아도 데이터를 잘 보낼 수 있어야 해요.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데이터 전송 중 오류가 생기면 다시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해요. 그리고 오류를 찾아내고 고칠 수 있는 기능도 넣으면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많은 IoT 기기들이 동시에 데이터를 주고받아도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 세 가지만 잘 기억하고 PCB 회로를 개발하면 IoT 제품의 성능과 신뢰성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. 여러분의 멋진 IoT 제품 개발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